그림은 이십오 도씨의 세 가지 산수용액을 나타냅니다. 이십오 도씨에서 세 가지 산수용액을 나타낸 것입니다. 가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케이더블유 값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고 세 가지 산은 모두 물에 녹아서 백 퍼센트 이온화한다고 합시다. 자, 첫 번째 기역, 피에이치가 가장 큰 것은 했습니다. 자, 피에이치 기역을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용액은 가용액은 에이치에이입니다. 얘는 이온화하면 H 플러스 이온과 A 마이너스 이온이 되겠네. 얘가 반응 전에 영 점 이 몰만큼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반응이 끝나고 나면 얘도 영 점 이 몰, 그래서 얘도 영 점 이 몰이 됩니다. 따라서 얘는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영 점 이 몰 농도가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나용액을 보시면 에이치 투 비입니다. 얘는 이온하면 두 개의 H 플러스 이온과 A 마이너스 이온이 됩니다. 반응 전에 영 점 이 몰만큼 있었습니다. 그러면 반응 후에 얘는 없을 거고 얘는 영 점 사 몰만큼 되겠죠. 얘가 영 점 이 몰만큼 될 거고, 그래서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값이 얘는 영 점 사 몰 농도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용액은 에이치씨입니다. 한 개가 이온하니까 H 플러스 이온과 C 마이너스 이온으로 이렇게 합니다. 자, 반응 전에 영 점 오 몰만큼 있었습니다. 그러면 반응 후에 얘는 없을 거고 얘가 영 점 오 몰이고 얘가 영 점 오 몰만큼 이렇게 있을 겁니다. 그죠? 자, 얘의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 값은 영 점 오 몰 농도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제일 높은 거는 얘가 제일 높습니다. 그래서 피에이치 값이 제일 큰 건, 그래서 따라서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이온 농도가 클수록 피에이치는 작아집니다. 그죠? 따라서 피에이치가 제일 큰 거는 가용액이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나용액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다용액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일 큰 거는 다이다. 틀렸습니다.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 농도가 가장 큰 거다. 자, 그래서 피에이치하고 여기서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를 곱한 값은 항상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입니다. 따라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농도는 O 플러스 농도를 비교해 보시면 농도는 가보다는 나가 높습니다. 가보다는 나가 높죠. 나보다는 다가 높습니다. 따라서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의 농도는 그래서 가가 제일 높죠. 그 다음에 나가 되고 그 다음에 다가 이렇게 될 겁니다. 따라서 네, 얘는 니은이 됩니다. 자, 다음 디귿. 수용액에 존재하는 H 플러스가 가가 어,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는 수용액에 존재하는 하이드로늄 이온 농, 하이드로늄 이온의 양은 가가 가장 크다. 자, 자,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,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입니다. 자, 몰이죠. 몰은 어떻게 봅니까? 몰 농도가 주어지면 부피를 곱하면 됩니다. 단위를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. 몰 농도란 건 몰 per 리터입니다. 근데 부피의 단위가 리터이기 때문에 리터 리터 서로 날아갑니다. 그래서 몰만 이렇게 남죠. 따라서 가는 해보시면 가의 몰 농도는 영 점 이 몰 per 리터에 곱하기 부피가 영 점 영오 리터입니다. 그죠? 네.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음, 영 점 영일 몰이 되겠습니다. 영 점 영일 몰. 그 다음에 다는 해보시면 영 점 오 몰 per 리터에다가 곱하기 영 점 영이 리터가 되면 곱하니까 이것도 영 점 영일 몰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둘의 몰수는 뭡니까? 같죠, 서로? 네, 같습니다. 따라서 크다가 틀렸죠. 같다가 되겠습니다. 답은 니은이 답이 되겠네요.